어떻게 하면 드라이버를 일관되게 똑바로 칠 수 있을까요? 팔꿈치 방향만으로 드라이버를 더 일관되게 똑바로 칠 수 있습니다. 백스윙을 시작하기 전 셋업 단계에서 조금만 신경 쓰면 가능합니다. 이제 슬라이스 셋업, 훅 셋업, 그리고 모두가 원하는 스트레이트 셋업을 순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양팔을 뻗으면 팔꿈치는 아래로도 바깥으로도 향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스를 치는 사람들은 셋업에서 보통 왼쪽 팔꿈치는 아래쪽을, 오른쪽 팔꿈치가 바깥쪽을 향합니다. 페이스는 똑바로 보이지만 실제로는 오른쪽 팔이 왼쪽 팔보다 높아 팔의 정렬이 어긋나 있습니다. 이 상태는 페이스가 패스보다 오른쪽을 향하게 만들고 결국 슬라이스로 이어집니다. 훅을 치는 사람은 셋업에서 왼쪽 팔꿈치가 바깥쪽, 오른쪽 팔꿈치가 아래로 향합니다. 페이스는 똑바르지만 왼쪽 팔이 오른쪽 팔보다 위에 있고 패스는 오른쪽으로 향하게 됩니다. 이 느낌으로 스윙하면 공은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휘어집니다. 우리는 슬라이스도 훅도 원하지 않지만 두 극단을 모두 만들어야 중간 지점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슬라이스라면 훅 느낌 쪽으로, 훅이라면 슬라이스 느낌 쪽으로 움직이면 됩니다. 슬라이스라면 왼쪽 팔꿈치는 바깥을 향하게 하되 손 전체를 훅 쪽으로 돌리지 않고 손만 조금 조정합니다. 오른쪽 손은 손바닥이 타깃을 향하게 하되 팔꿈치는 아래로 향하게 유지합니다. 이렇게 하면 팔의 정렬이 중립으로 돌아오고 face to path는 거의 완벽하게 됩니다. 그리고 곧은 드라이버 샷이 나옵니다. Face to path를 배우고 조절할 수 있게 되면 스윙 전체가 달라질 것입니다. 영상을 즐겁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공유를 부탁드립니다. 즐거운 golf 되세요.